단상, 계상 구매해서 축소를 해서 단상으로 이렇게 7매로 축소를 했습니다. 축소할 때는 약간 이렇게 벌 소비 틈을 약간씩 벌려줍니다. 이 이제 겨울 날 때는 벌들이 좀 많이 모이는 게 좋으니까요. 약간씩 벌려줘요. 덧집을 달지 않을 정도로만 약간씩 벌려줘서 꿀도 좀 충분히 채울 수 있게 해주고, 벌들도 많이 뭉칠 수 있게요. 꿀이 충분히 이제 공급되면은 벌들은 추운 겨울에 꿀을 먹고 서로 열을 내서 따뜻하게 겨울을 낼 수 있습니다. 꿀이 충분하지 않거나 숙성되지 않은 꿀을 공급해 이렇게 소비 속에 남아있으면 겨울에 벌들이 배탈이 나고 굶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아주 숙성이 잘 된 꿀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9월 말에 이렇게 열심히 먹이도 주고 지들도 열심히 가져오겠지요. 좋은 꿀, 자연꿀을 절대 빼지 않고 가을에는 지들한테, 꿀벌들한테 양보를 해줍니다. 그래야 내년 봄에 더 건강하게 또 산란을 하겠지요. 번식을. 자, 이 벌도 좀 시간이 지나면서 한 2매 정도 더 축소를 할 예정입니다. 한 매나 2매 정도 축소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뒤에는 화분장 한 장을 붙여줬습니다. 화분을 갖다가 먹으라고요. 예, 오늘은 이렇게 꿀벌 축소할 때 간단한 요령 한 가지 제가 배운 거를 올렸습니다. 이렇게 소비 틈을 살짝만 벌려주는 거. 그래서 꿀을 더 많이 채우고 밀봉을 잘하는 숙성꿀을 저장할 수 있도록, 또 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도록, 모여서 서로 체온을 나누면서 겨울을 잘 이길 수 있도록요.